음식물 분쇄기를 사용을 하시든 사용을 하지 않으시든 어쨌든 관계없이 주기적으로 하수구 청소는 해 주셔야 됩니다. 시중에 그 배관 세척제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 배관 세척제를 이용해서 분기에 한 번 정도는 하수구에 부어서 기름 성분들이 이제 응고되지 않게, 유착되지 않게 그걸 녹여서 제거를 해서 청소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. 1년이고 10년이고 한 번도 하수구 청소 한 번 안 해놓고 막히게 되면 난리가 납니다.
왜 설치가 안 되냐면 <clears throat> 이 난방 분배기가 있어 가지고
음.
이게 높게 있어 가지고 이게 들어가질 않아요. 크기가. 보시겠어요? 이 가운데까지 와야 되는데 이거밖에 안 오잖아요. 이게 여기까지 와야 된다고.
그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데.
센터까지 와야 되는데 이게 여기까지밖에 안 오잖아요. 옆으로 가도 그랬는데 그냥 이렇게 되면은 설치가 안 된다는 거. 그러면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거냐면은 싱크대 볼을 이게 오른쪽이라 왼쪽에 가 있는 거, 그걸로 볼을 교체를 해야 돼요.
예. 음.
싱크대 볼을
음.
7, 80만원. 이건 어차피 난방 분배기 여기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거는, 가운데 있는 거는 못 써요.
그렇지. 예.
설치가 안 돼요. 그러면 하수볼을 좌우측에 있는 걸로 바꾸면, 그리고 이제 요거는 지금 둥근형 타입이잖아요.
그러지, 그러죠.
요즘은 이게 사각볼이 유행하거든요.
아,
이왕 하는 거 사각볼짜리로 교체를 하면은 설치가 돼요.
나 싱크로.
아, 지금 바로.
1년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한 집이네. 설치가 안 되는 집이.
아,
요렇게 난방 분배기가 툭 튀어나온 집은 드물거든요.
근데 어떻게 이렇게 해놨을까? 이거 아파트 전체가 다 그런가?
뭐 대부분 비슷하다고 봐야지. 이 로얄 아파트는 다 비슷하다고 봐야지.
그러면 이걸 하게 되면 사장님이 그거 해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?
싱크대 볼은 교체되죠.
아, 보를 고쳐야 된다고?
네.
사장님이 그러면은 그거 해가지고 사장님이 그 만들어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설치해주면 되지 뭐.
싱크대 볼 값은 한 75만원?
그러니까 그거는 이따가 이제 그걸 하면 되고.
네.
그냥 할 수 있냐 없냐 이제 그것만 물어보는 거니까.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 볼을 갈아가지고 하면 되니까.
네. 75만원에서 80만원 정도 잡으셔야 돼요.
근데 이 금액 드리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.
왜냐면은 저 싱크대가 오래돼 가지고.
예, 어차피 저희 지금 여기 안 그래도 이사 기간이 짧아서 싱크대 지금 여기 다 못하고 돌아가지고 어차피 다 갈 건데.
그러니까 어차피 뭐 저것만 저 갈면 되니까.
아니, 싱크대 자체를 저희가 가려고 해서.
아, 싱크대 자체를.
네.
그럼 싱크대 자체를 교환하실 때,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짓고 나서 한 번도 여기도 안에 손댄 게 아니라서 저희가 이 아파트에서 지금 이사해가지고 다른 집도 다 이 구조거든요.
아,
그래서 제가 이게 음식 분쇄기 오신다 하실 때 저 안에 저것 때문에 될까 고민 많이 했는데.
그래서
그럼 이거 언제 그 저 싱크대 그거 하실 거예요?
아, 근데 저희 고민 중이에요. <laughs> 이게 이제 이사하고 공사하는 게 원래 안 쉬워가지고.
하실 때는 요 분배기에 간섭이 없게끔.
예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기 이거 트고 싱크대 저쪽으로 갈 거거든요.
아, 저로.
네, 요즘에 집들이 넓게 쓴다고. 이 분배기하고 이것 때문에 여기 그냥 붙박이장 사람들이 넣고 살더라고요. 네, 저쪽으로 싱크대 밖으로 좀 뺄 생각이거든요. 이제.
그럼
어디로?
저쪽으로요.
베란다 쪽으로 뺀대요, 베란다.
예. 요즘은 다 그래서 잘 지내. 특히 이 아파트는 더더욱 더. 이사를 급하게 여기 날짜 잡고 들어와가지고 여기 올 확장 공사하고 다 하고 들어올려 했는데 못하고.
그러면은 우선 이거 다 놔두시고, 이거 기계를 놔두시고, 이거 저 싱크대 설치하고 나서 다시 하고 나서 그거 하면 되겠네.
네네네. 네네네. 지금 몇십만 원 들여서 할 상황은 아니.
아니, 나는 이거 이대로 쓴다 그러면은 위에 판만 갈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.
나연아, 너가 잠그지 마.
아니, 지금 여기 있어. 지금 이제 뺐던 거 이제 다시 이제 정리하고 있는 중이야. 그러니까 기계는 그냥 일단 놔두고.